네, 우리 모두 힐링할 수 있는 건강한 요리 레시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내가 오늘 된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, 이 된장은 우리 산들바다 사찰음식 된장을 가지고 쌈 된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건강한 쌈 된장이 되겠습니다. 이 된장은 2016년도 된장입니다. 2016년도 된장이기 때문에 색깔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노랗답니다. 근데 지금 여기에 고추장 한 300g이면 대강 어느 정도인지를 아니까 이 정도 하면 되겠어요. 스러운 오늘의 꿀팁, 이게 뭐냐면요, 오디잼입니다. 그런데 해놓은 지가 좀 오래돼서 조금 굳었어요. 근데 오늘 이 된장하고 쌈장을 만들 건데, 여기다가 뭐 또 넣는가 하면은 호도, 잣, 깨, 참기름, 이렇게를 된장, 고추장, 오디잼, 호도, 잣, 깨, 참기름, 그리고 여기다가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것은 청양 홍고추와 청고추를 조금 다져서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청양고추를 몇 개 지금 다져 보겠습니다. 이 청양고추는 이 씨하고 같이 먹어도 비타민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썰어서 이렇게 곱게 써세요. 이렇게 곱게.
또 이거 홍고추를 좀 다지겠습니다. 그래서 좀 곱게 다져서 넣어주면 하나씩 씹히는데 맛이 좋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렇게 버무려 주죠. 이렇게. 근데 여기다가 뭐를 먼저 넣냐 하면 참기름을 먼저 넣겠습니다. 왜냐하면 견과류가 들어가면 너무 빡빡하니까 참기름을 한 반 컵 정도 넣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정도 넣으면 반 컵이 될 것 같거든요. 조금 더 넣을까요? 네. 자, 지금 여기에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요, 호도입니다. 호도를 한 컵 정도 조금 다져놨습니다. 근데 조금 씹히는 맛도 있고 그래서 그래야 되기 때문에 곱게 안 다지고 듬성듬성 다졌습니다. 예, 한 컵 정도 이렇게 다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깨를 한 반 컵 정도 깨도 고스란히 붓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그것만 넣냐, 더 고소하라고 여기에 잣도 넣습니다. 한 반 컵 정도 넣을까요? 네, 잣도 넣습니다. 이게 완전 영양 된장이 되겠죠? 네, 여기에다가 배추에다 싸 드셔도 되고 상추에다 싸 드셔도 되고 또 뭐 블루커리에 찍어 먹어도 되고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돼요. 네, 밥 비벼 먹어도 돼요. 하다가 보니까 오디잼을 빠뜨렸네. 중요한. 그래서 오디잼 한 컵 정도, 즉 이게 한 200g 정도 될 거예요. 약 200g 정도 되니까 섞기만 하면 돼요. 맛있어요. 내가 한번 해 먹어봤거든요. 근데 다른 거를 안 드실라고 그래요. 우리 신도님들이. 이 된장만 좀 달라고 그래. 스님, 그 약된장 좀 주세요. 근데 진짜 영양가가 많죠. 이렇게 해 먹는 데가 글쎄요, 좀 극히 가족들이 내 건강을 위해서 하는데 고기 사 드신 것보다는 훨씬 더 싸잖아요. 예? 근데 건강에 좋고. 예. 다 됐어요.